안녕하십니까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새봄다육입니다. 영상에 나오고 있는 요 아이는 별마리아 금 대품입니다. 요 아이 보면서 시작하겠습니다. 보신 대로 금도 좋고 수형도 좋고 정말 아름답게 그지없습니다. 깔끔하게 생긴 아이죠. 별마리아 금입니다. 환상적입니다. 이 영상에도 가성비 좋은 아이들 많이 준비했습니다. 끝까지 꼭 보시고 예쁜 아이들 들어갔으면 좋겠네요. 판매 영상으로 이동하겠습니다. 오늘 첫 번째 아이는 바로 요 아이입니다. 사백육십일 번 꽃눈철화 금입니다. 요 아이입니다. 정말 어마무시합니다. 크기가. 와, 정말 대단합니다. 보세요. 금도 좋지만 크기가 엄청납니다. 요 아이는 이렇게 큽니다. 꽃눈 필요하신 분 요 아이 저렴하게 데려다가 예, 잘라서 번식해보면 좋을 것 같네요. 너무 좋습니다. 강추드립니다. 높이도 좋고 금도 좋고 크기도 이렇게 큽니다. 하하, 참네. 가성비 너무 좋습니다. 꽃눈입니다. 뿌리 좋고요. 휘어진 거 놔두고 한번 보겠습니다. 와, 제가 이렇게 모질입니다. 보셨죠? 사백육십일 번 꽃눈철화 저렴하게 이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는 요 아이는 사백육십삼 번 도감마리아입니다. 요 아이도 보신 대로 금발에는 나무랄 데 없습니다. 최상급에도 과언이 아니고요. 크기도 좋고 잘 생겼습니다. 우측에 보면 생을 이렇게 예쁘게 크고 있죠. 복륜입니다. 이렇게 철화가 되어 있고요. 좌측에 또 생을 하나 있습니다. 이렇게 분지되어 있죠. 여기 자르시고 요쪽에 자르시고 해서 이렇게 분리해서 번식해 보면 좋을 것 같네요. 도감 필요하신 분 놓치지 마시고 가성비 너무 좋습니다. 강추드립니다. 요 아이 생을 크기가 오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. 사백육십삼 번 도감마리아 삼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. 요번 아이는 가이아입니다. 사백육십사 번입니다. 요 아이도 보신 대로 수형 너무 좋습니다. 입장은 한엽이죠. 도톰한 잎성 가지고 있고요. 수형 좋고 보면은 크기도 좋고 오묘한 색감도 좋습니다. 청수입니다.
가이아입니다. 요 아이 뿌리 잘 내려져 있습니다. 탄탄하게 고정되어 있습니다. 크기는 십 센티미터입니다. 사백육십사 번 가이아 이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지금 보는 요 아이는 곰마리아 금입니다. 사백육십오 번 되겠습니다. 항공 모습입니다. 보신 대로 전 입장 금은 정말 최상급이죠. 밑에 입장까지 완벽한 금을 가지고 있고요. 반듯한 수형 가지고 있습니다. 사이즈도 요 아이는 엄청납니다. 잘생긴 아이입니다. 곰마리아 필요하신 분 요 아이 내주시면 안 될 것 같네요. 강추드립니다. 청수도 좋고요. 곰마리아 금입니다. 너무 좋습니다. 입장도 보면은 폭이 늘면서 단단하게 이렇게 건강하게 성장하고 있고요. 뿌리도 좋고요. 아이는 크기를 보면은 십삼 센티미터입니다. 사백육십오 번 곰마리아 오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. 요 아이는 사백육십칠 번 마릴린 금입니다. 요 아이입니다. 요 아이도 보신 대로 금발에는 정말 최상급입니다. 너무 좋고요. 반듯한 수형 가지고 있죠. 보면은 복륜입니다. 요 아이도 입장은 한엽이네요. 요 아이 반듯한 얼굴입니다. 크기도 좋고 청수도 좋죠. 마릴린입니다. 요 아이 뿌리 한번 볼까요? 뿌리 탄탄하게 고정되어 있네요. 크기는 십 센티미터입니다. 사백육십칠 번 마릴린 금 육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이번 아이는 행복이금입니다. 사백육십팔 번이고요. 요 아이도 보면은 금도 좋고 반듯한 수형 가지고 있네요. 청수도 상당히 좋습니다. 요 아이는 행복입니다. 저렴하게 품어가시기 바랍니다. 뿌리 좋습니다. 팔 센티미터입니다. 사백육십팔 번 행복이 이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요 아이는 사백육십구 번 파라다이스입니다. 요 아이도 반듯한 수형 가지고 있습니다. 사이즈도 좋고요. 핑크빛으로 이렇게 감싸고 있습니다. 잘 생겼습니다. 깔끔하게 파라다이스입니다. 금도 좋고 멋진 아이입니다. 요 아이도 뿌리는 내려져 있습니다. 탄탄하게 고정되어 있네요. 크기를 보면은 팔 센티미터고요. 사백육십구 번 파라다이스 가격 동일하게 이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요번 아이는 푸르미르입니다. 사백칠십 번입니다. 요 아이입니다. 요 아이도 보면은 수형도 좋고 크기도 좋습니다. 금은 여러 보면은 전 입장 보면은 밑에 입장까지 돌고 있고요. 생장점 보면 이렇게 잘 밀어내고 있죠. 너무 좋습니다.
푸르밀입니다. 저렴하게 품어가시기 바랍니다. 요 아이 뿌리 예 탄탄하게 고정되어 있네요. 크기를 보면은 십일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. 사백칠십 번 푸르미르 삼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요 아이는 기적금입니다. 사백칠십일 번이고요. 요 아이도 보면은 화사한 금은 좋습니다. 수형도 좋고 보면은 입장 한접이죠. 도톰한 잎성 요렇게 예쁘게 성장하고 있습니다. 청수입니다. 기적입니다. 요 아이도 뿌리는 내려져 있습니다. 필요하신 분 문자 주세요. 크기는 칠 센티미터네요. 사백칠십일 번 기적금 십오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요 아이는 보석금입니다. 사백칠십이 번이고요. 요 아이도 보면은 반듯한 수형 가지고 있고 금도 좋습니다. 요 아이는 뿌리까지 탄탄하게 고정되어 있고요. 옆모습입니다. 보석입니다. 요 아이는 사이즈가 상당히 좋죠. 색감도 좋고 수형도 좋고 크기를 보면은 구 센티미터네요. 사백칠십이 번 보석금 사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이번 아이는 사백칠십삼 번 킹마리아 금입니다. 요 아이입니다. 요 아이 보신 대로 이렇게 수형 좋고 크기 좋고 금 발현도 보면은 최상급입니다. 요 아이는 복륜이고요. 강추드립니다. 킹마리아 필요하신 분 꼭 업어가시기 바랍니다. 킹입니다. 모종을 이렇게 한번 키워보면 좋을 것 같네요. 요 아이가 마지막 아이가 되겠습니다. 뿌리 탄탄하게 고정되어 있고요. 크기 한번 볼게요. 크기도 십이 센티미터입니다. 사백칠십삼 번 킹마리아 금 십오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준비한 아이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